안녕하세요.
건강, 네?
어머니, 지금 무슨 음식 하고 계시는 거예요?
전복죽 끓여요.
전복죽이요?
저기, 뭐야,
맛있겠다.
전복은 근데 많이 안 들어갔어. 내장만.
얘는?
내장이 좋은 거야, 원래.
아, 전, 그럼 전복죽이 아니라 전복의 내장죽이네.
근데 전복도 세 마리 들어갔어.
근데 우리 국산 참기름 팍팍 넣고, 국산, 뭐지?
아, 응. 응. 응.
찹쌀. 다 국산이야.
네. 그 국산입니까?
그래서 건강에 좋아. 앞으로는 밖에서 밥 사 먹지 말고 집에서 해먹도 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완성되면은 저 보여주세요.
예. 밥 먹고 운동을 해야 돼, 우리는. 응?
네. 이건 새우 요리입니까?
네.
버터랑 넣으셨어요?
버터가 없어서
응, 넣지 마.
어?
느끼하더라.
밥 먹고 나니까 좀.
많이 안 넣었어.
맛있겠다. 다 됐습니까?
아니요, 마늘 때문에 살짝만 더 구워요. 오 분만 더 구워요.
네, 그럼 너네들도 이따가 만나자. 새우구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얘는 파프리카, 장조림. 얘 이름 뭔지 모르겠다. 음, 고기하고 또 뭐 남았지? 전복죽? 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뜨거울까? 머리도 먹어도 돼? 잘 식었어? 어, 그거 없다. 음, 맛있다. 진짜. 초장을 찍어도 맛있다. <laughs> 뭐래? 초장 안 찍어도 맛있고. 얘는 소고기입니다. 이게 뭐래, 뭐였지?
한우 꽃등심.
어, 한우 꽃등심이고, 여기는 화목토만 여는 가게에서 사왔는데 소를 직접 잡으신다고 하셨나요?
황금토요.
아, 화금토. 화금토인데 직접 오전에 소를 잡아서 아주 저렴한 가격에 팔고 있습니다. 이건 구천구백 원의 맛이 아니야!
이건 아니니까.
아, <laughs> 아 죄송.
얼마? 만, 이백, 이백 그램에, 이백 그램에 만 이천 원.
근데 엄청 쌌잖아. 응. 이백 그램 만 이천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한우.
음, 진짜 부드러워.
빵 부드러워. 엄마의 고기 굽는 스킬이 늘고 있어. 음, 진짜 맛있다. 음. 얘는 마지막으로 전복죽.
조금 줄까?
어? 나 이거 먹을 건데? 살도 클리어하고 고기도 다 클리어했습니다. 먹어보자.
간 맞은가 봐.
어, 김. 전복. 음, 맛있다.
싱겁지 않아?
아니? 어버이 은혜 감사합니다.
노래 한 곡 해봐, 니가.
자, 우리 노래 하나 불러볼까요? 할머니한테 보내줘야겠다. 그치? 시작! 높고 높은 하늘이라 말들 하지마. 나는 나는 높은 게 또 하나 있지. 나를 쉬고 기르시는 어버이 은혜. 푸른 하늘 그보다 더 높은 것 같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어버이 사랑합니다. 네, 하나 둘.
감사합니다. 아버님 사랑합니다.
할머니 사랑해요.
건강하세요.
하나 둘 셋.